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사주 시간입니다. 오늘 사주 시간 제목은 배우 한효주 씨 진짜 쓰레기 인생 연예인인가? 아, 제가 오늘 왜 이 제목을 달았느냐 하면 요즘에 유튜브에 보면 어, 다니더라고요. 유튜브에서 제가 봤는데 뭐 쓰레기 인생 연예인들 뭐 해가지고 쓰레기 같은 연예인들 뭐 그래서 뭐 어, 몇 명 뭐 이렇게 놨는데 어, 제가 그 분들 한 사람씩 내가 어, 한번 사주를 다 한 번씩 어, 살펴보려고 합니다. 진짜 쓰레기 같은 그런 어, 사주인지 아니면 뭔가가 뭐 잘못되어 있는 건지 아니면 뭐 어, 남들이 어, 자기 마음에 안, 든, 안 든다고 누군가가 이렇게 또 어, 음해 모함을 한 건지 이제 사주를 보면 잘 나타나 있으니까 한번 그렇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한효주 씨 하면 뭐 얼굴도 이쁘고 뭐 제가 볼 때는 아, 그래 사람마다 자기 이제 성격의 차이가 있잖아. 그래서 이 사주는 사주는 목화토금수 다섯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아, 이 사주의 원 최고의 그 구성의 사주를 어, 이게 참 제일 좋은 사주라고 하는 그런 구성을 갖추기 위해서는 중화를 목적을 두고 있어. 중화. 중화라는 거는 네, 이 가운데 중자에다가 화, 모든 것을 화합하고 화목하고 모두 화평하게, 수평하게, 아주 화통, 화평하게 되는 것을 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주가 목, 화, 토, 금수가 네, 오행이 있으면 오행이 다섯 개가 다 있으면서 상생상극이 자연스럽게 되고 한난조습, 춥고 덥고 뭐 어, 뜨겁고 춥고 이런 걸 하지 않고 아주 꽃이 피고 말, 그 만발하고 따뜻하고 바람도 불지 않고 아주 이렇게 좋은 날씨, 우리가 좋은 날씨 하면 따뜻하고 꽃 피고 막 이런 날씨를 얘기를 하잖아. 그죠? 그러면서 모든 게 상생이 되는 거, 그것을 그 목적으로 이 사주를 만드는데, 사주에 보면 오행이 다 이렇게 어, 다섯 개 오행이 다 있는 사람들이 아, 많지 않아요. 음, 우리 보통 우리 이 세상 인구 중에 오십 퍼센트 반수는 사주가 다 편벽 편협해서 한쪽으로 몰렸다고.
어, 근데 몰려도 뭐냐면 오행이 두 개, 세 개로 된 사람들이 그렇게 많고, 거의 네 개로 된 사람, 그리고 다섯 개로 돼도 그것이 힘의 원리로 있으나 마나한 그런 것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어, 이 인류는 이렇게 보면 피라미드로 보면 돼. 피라미드로. 좋은 사주, 어? 그 다음에, 어, 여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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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중, 아주 중격인 사주, 여기는 하격, 밑에 파격. 그래서 상, 중, 하, 파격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요 상격 맨 위에가, 그 다음에 여기 중, 여기 하, 밑에가 파격이야. 이렇게 네 개로 있다. 피라미드로. 그러니까 하격, 파격이 이렇게 많고 중상이 이렇게 적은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사주라는 것이, 어, 좋은 사주가 많지 않죠. 다 그냥 웬만큼 그냥 별 볼 일 없는 사주가 많고 안 좋은 사주가 그렇게 많은 겁니다. 자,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한효주 씨의 사주를 볼 것 같으면 일단 이 유튜브 상에 이제 다니고 있는 거예요. 인터넷 상에 임수일주에 옆에 수가 있어, 화가 있어, 목이 있어, 목이 있어, 목이 있어. 자, 얼핏 보면은 뭐 수목화로, 수목화로 되어 있는 사주라고 본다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신약사라고 금, 토, 금을 갖다 용신 쓴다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보면 큰일 납니다. 이 사주는 종을 했어. 화격으로. 종을 해도 화격 종이야. 바뀌어서 화종이라고. 종으로 바뀌어서, 종이라는 것은 나를 버리고 힘이 센 쪽으로 다 내가 따라가는 거야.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됐냐? 정임합목 했어. 요게. 그 임수가 목이 됐어. 아니, 내가 이, 이 수가 나를 버리고 목이 된 거야. 정임합목. 이 정화 때문에 정임합목. 그러니까 얘가 수가 아니라 얘도 목이 돼버렸어. 그러니까 목, 얘도 목이 돼버렸어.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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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다 목이야. 다 목이야. 나만 하나 고립무원의 수가 됐어. 그것도 눈만 뜨면 합을 하자고 또 하네. 자, 그래서 가화격이라고 봐야 돼요. 이것은, 어, 수목으로 되어 있어서 화꺼진에서 토금을 들어오면은 절단나는 거예요. 그래서 용신은 수, 목 들어왔을 때 좋고, 화, 목화, 목이 들어와서 화가 들어오면 이 왕한 세력을 목생화로 목화 통명해줘서 좋고, 수가 들어오면 그래서 내가 쓸 수 있는 수, 목, 화 세 개를 쓸 수 있어요. 토금 들어오면 난리야. 자, 이 사주가 이제 뭐, 어, 어떻게 됐어요? 자, 이제 서, 이제 여기 서른 살, 여기 들어와 있네. 병오대운에. 앞으로 오십네 살이 가면 무신대운에 금대운이 들어와, 오십네.
무신대운 여기서부터 이제 힘들, 힘들어지기 시작하죠. 금이 들어오면 이제 나는 인생이 이제 절단나기 시작한 거야. 그러니까 이 사주 자체가 목화, 토, 금수가 아니라 다 목으로만 지금 돼 있으니 어떻게 돼? 한쪽으로 완전히 편벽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동서남북이라는 것이 있으면 사람이 동서남북 있잖아. 네. 동서남북 있으면 야, 동쪽을 보기도 하고 서쪽도 보고 남쪽도 보고 북쪽도 보면서 야, 동이 어떻다 서쪽도 본다 하는데, 한효주 씨 같으면 아, 동쪽만 보는 거야. 동쪽 남쪽밖에 서쪽 북쪽은 안 보여. 내 눈에는. 그 서쪽인가 내가 동쪽하고 남쪽만 내가 살다 보니까 서쪽인가 북쪽에서 온 사람들을 보면은 한효주 씨 자체로 멘탈이 나가는 거지. 어, 이런 데서 사는 사람이 나하고 대화가 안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연예인이라면 두루두루 잘 이 사람도 허, 저 사람도 허해야 되는데, 한효주 씨는 나름대로 열심히 나는 다 맞추려고 하는데, 한효주 씨를 필요해서 쓰려고 하는 사람이 보니까, 한효주 씨가 보니까 딱 반쪽만 있고 반쪽을 돌려보니까는 뭐 자기네들하고는 안 맞는 거지. 그러니까 한효주 씨는 이쪽 저쪽 나름대로 다 맞추려고 하더라도 내가 동서밖에 뭐, 아, 동남밖에 몰라. 그러니까 목화, 목화니까 동쪽하고 남쪽밖에 나는 이 모르는 거야. 인생 자체를 태어나면서 동남밖에 없는 거야, 이 세상은. 그래서 서쪽에 북쪽 사람 만나면 멘탈이 나가고 내가 지진이 일어나는 거지. 맞춰주지를 못하는 거야. 나는 그걸 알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서쪽이나 북쪽에 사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한효주 씨한테 어쩌고 저쩌고 한효주 씨를 뭐 이렇게 뭘 해보려고 하면 한효주 씨가 거기에 대해서는 완전히 뭐 절벽이든지 듣지도 않는지 너는 너대로 하든지 이런 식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대화가 안 돼. 통하지가 않는 거야. 통하지가. 그러니까 통하지 않, 않으니까 통하지 않은 사람들이 한효주 씨를 갖다가 저 인성이 나쁜 그런 배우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여성을 갖다가 어떻게 자기네들이 상품으로 만들든지 뭐 주물러 가지고 자기네들이 돈 버는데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는데 대화가 안 되고, 뭐 한효주 씨가 이제 그 한쪽으로 종이에서 한쪽으로 쏠리다 보니까 그쪽으로 가는 거에 대해서 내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한효주 씨를 갖다가 뭐 아주 나쁜 사람으로 이렇게 몰아가는 이런 사태가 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한효주 씨가 어, 이 피해자지. 음, 피해자예요. 자, 이 한효주 씨가 그 일반 사람 같으면은 뭐 어떤 사주가 있어요. 무슨 혼잡 같으면 이 사람도 금방 맞춰주고 저 사람도 금방 맞춰주고 깜댕이가 오면 깜댕이 맞춰주고 흰댕이 오면 흰댕이 오면 맞춰주고 중국 오면 중국은 맞춰 다 맞춰줄 수 있어. 근데 한효주 씨 같으면 안 돼.
한쪽만 맞출 수밖에 없는, 그 한쪽만 맞출 수밖에 없는 그런 사주로 태어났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효주 씨와 어떻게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 있든가, 한효주 씨와 어떻게 일을 해보려고 했던 사람이나, 한효주 씨를 어떻게 뭐 활용을 하거나 이용을 하려는 사람이 일이 안 되니까 한효주 씨가 나쁜 쓰레기 같은 그런 인성을 가졌다. 이런 소문을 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한효주 씨의 사주상의 문제는 문제도 한효주 씨는 쓰레기 인생이 아니에요. 좋은 사람이야. 대신 사주가 한쪽으로 치우쳐 있어가지고 내 태생이 태어날 때, 야, 내, 그, 우리가 발이 두 발이 있어서 태어나는데 내가 태어날 때부터 두 발이 없고 한쪽 발만 태어나서 지팽이를 들고 다니는 그런 사람이야. 그 지팽이 들고 한쪽 발로, 근데 남들 두 발 달려서 달리기 하는 사람하고 똑같이 가려면 안 되잖아. 한쪽 발만 있으면 한쪽 발만 사는 세상으로 가면 되는데 두 발 달린 사람이 한쪽 발 달린 사람하고 거래를 하려고 하니까 그게 성, 성사가 안 되는 거지. 그 성사가 안 되니까 한효주를 나쁜 사람으로 그렇게 매도해버린다 보시면 돼요. 한효주 씨 절대 나쁜 사람 아니고, 자, 이 목이 이렇게 하니까 목은 인이야. 그러니까 한효주 씨는 좋은 사람이고 착한 사람이니까 쓰레기 인생이 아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주 시간 배우 한효주 진짜 쓰레기 인생 연예인인가 하는 제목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